생일 축하합니다.
이게 이렇게.
응? 응. 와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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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너무 아팠어. 아, 귀여워.
뭉진 안녕.
몽진이 어디 가요? 어머!
언니는 서울 가요. 왜 왜? 아 귀여워.
아, 나왔어. 꼬리 보인다. 어머! 어머! 아.
와 심지어 쫀다 오줌 또 쌌어.
어머!
야 박몽진 미쳤어? 오줌을 아?
어머! 어머!
내 품에 안긴
야, 야, 잠깐만.
건강.
수업 왔는데 공강됐어요.
어머 통화기 화질이 좋아질걸?
오늘은 어, 문어대왕 문가영이랑 스타벅스에 왔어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문화대왕 문가영이에요.
가영이가 커피를 사준다고 해가지고
매니저거든요, 제가. 오늘 이분을 케어해드릴 거예요. 어디 가세요, 세인 씨?
아 저요?
네.
저 지금 커피가 어, 음, 안 되네요.
네.
커피가 다 됐다고 해가지고요.
아, 네.
원래 이런 거 매니저가 가는 건데 이상하네요.
아, 네. 음. 네네. 카메라는 잘 돌아가고 있어요.
근데 저 왜 매니저 해주시는 거예요?
네. 아, 그냥 재밌어서요.
네요?
네. 뭔가 요정을 취재하는 기분이랄까? 왜 이렇게 땅에 붙어 다니세요?
13번 고객님, 가영 고객님,
네.
네.
13번이요.
매니저라면서 <laughs> 그것도 제가 다 드네요.
알고 보니 제 매니저셨던 거죠.
여기서 커피 쏟으면 킹겨.
<laughs> 몇이겠냐?
여기 스타벅스 처음 오시는 분 맞으시죠?
어, 어, 네. 여기 스타벅스 한국에서 처음 와봐요.
네. 네. 아, 어, 외국에서 많이 다니셔, 어, 다녀오셨나봐요.
네.
진짜요?
네.
아, 근데 이런 매니저 있으면 진짜 좀 부끄럽겠다. 근데 누군지 알 것 같아.
가영 씨 잘 마실게요. 네, 감사해요.
네. 상황극에 진심인 여들. 안녕하세요. 아, 제가 오늘은 커피 쿠폰이 있어가지고 여기 계시는 네, 세인 언니와 같이 먹으러 갔는데요. 제가 이렇게 쿠폰을 써서 같이 먹게 됐어요.
아, 가영 씨 진짜 너무 감사해요. 진짜 잘 먹을게요.
저도 같이 와주셔서 감사해요.
너무 감사해요. 아, 감사해요.
한번 보자.
소망의 닻을 우리 주 소망의 닻을 주리라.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.
우와, 입도 진짜 입 같아.
왜?
간다?
오케이. 야, 야, 조심히 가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권아를.
오징어의 비율 두른다고 아름이 되겠냐? 고마워.